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네, 오늘 이벤트가 있는 날이죠. 오늘 또 근데 제가 또 재밌는 걸 생각해냈거든요. 그게 뭐냐? 자, 일단은 오늘 또 라시크릿 한번 합성할 거고, 자, 그 진저 캐투팟을 이제 널 구할 건데 그걸 왜 구하냐? 진저 캐투팟과 캐투팟을 저기 있는 퓨즈에 넣으면은 백 퍼센트로 이제 그 뭐냐, 캐투팟이랑 그 합쳐진 거 이름 뭐죠? 봐야겠다. 자, 이 녀석이 나오죠. 캐투팟 브로스인가? 백 퍼센트로 등장합니다. 두 마리만 들어가면. 그렇게 두 마리 들어가는데 나머지 두 마리를 여기 있는 이십이 특성 누비니? 이십일 특성 누비니? 뭐 이거를 지금 제가 좀 구해놨는데 이거를 또 넣으면 어떻게 될까 해서 일단은 업데이트 전까지 진저 캐투팟을 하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시크릿 넣어야 돼? 아 진짜? 무조건 시크릿만 들어가는 거야? 지금 긴급특보가 떴는데 어 지금 진저 캐투팟에 뉴비니를 넣으면 안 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차선책으로 시크릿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울특성 누비니 세 개를 넣고 비밀 합성을 하나 넣으면은 지금 이십팔 퍼센트로 로스트리오스가 뜹니다. 이 시크릿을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뽑아야겠죠? <laughs> 일단은 이거를 좀 뽑아야 되는데 몇 분 남았냐 지금. 잠깐만, 이거 그러면 라시크릿도 하나 더 구해야 되거든요. <laughs> 이게 맞나? 잠깐만, 일단은 다른 분이 실험해봤다고? 그러면 나는 여기서 시크릿을 뽑고 간다. 오백 로벅스 지금 쓰면 안 되는데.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서 누비니 세 개랑 비밀 합성으로 나 올특성 뉴비니 그 지난번에 뿌렸던 거 세 개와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퓨! 자, 퓨즈럭 구매했고요. 자, 왜 이십팔 퍼센트 똑같아? 아니 이거 맞아? 하지만 난 뽑아야만 해. 가자! 뽑는다. 가자! 슛! 아, 아까워. 와, 진짜 잠깐만. 아니 특성 이거 맞아? 세 개 붙어서 나왔는데? 자, 한 번 더 할게요. 저 누비니가 더 있어가지고 특성을 좀 많이 뽑아야 되는 게 관건이거든요. 세계 최초 뻘짓이다. 갑니다. 이십팔 퍼센트 제발 나와라! 슛! 제발 특성 많이 붙어서 부탁이야! 가자! 나라! 아! 오, 그래도 많이 붙었어요. 오, 좋아 좋아. 아, 붙기 힘든 거 많이 붙었습니다. 아니 지금 라시크릿으로 이 뻘짓을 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여기에서 자, 내가 또 생각해 놓은 게 있죠. 이걸 넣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녀석을 넣습니다. 제가 예전에 핑퐁을 해놨던 게 있죠. 이게 십이 특성인데 이거 넣고, 자, 여기에서 피피키위까지 넣어줍니다. 뭐야, 확률이 좀 많이 올라갈 거예요. 넣다가 이게 돌핀이 뜨면 안 되는데 라시크릿을 넣으면 시크릿이 육십육 퍼센트로 뜨거든요. 이거는 나와야 된다 솔직히. 확률도 높고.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아, 라시크릿 세 마리 달렸어. 제발 나와라. 특성 많이 붙어서 슛! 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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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성 많이 붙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붙기 힘든 것만 붙었어. 나이스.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이랑 그러면은 여기 제코릴라도 지금 특성 붙이기 힘든 것들만 제가 좀 붙여놨거든요. 이 녀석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진저 캐투팟이랑 돌리면 되지 않을까. 네, 진저 캐투팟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투팟을 넣다가 넣어볼게요. 지금 퓨즈럭도 어디 갔냐? 잠깐만. 일단은 넣으면은 오십 퍼센트, 여기다가 캐투팟 넣으면은 백 퍼센트, 여기다가 특성 가득 붙은 거 핑퐁으로 안 붙는 것들 잔뜩 있는 거 있죠? 이거를 넣는다면 백 퍼센트. 자, 이것도 넣으면은 백 퍼센트입니다. 예, 효과 붙는 거 보이십니까? 자, 이거 말고 그 근데 원래 플랜대로 준비했던 뉴빈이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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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한번 넣어볼까요? 그 일단은 소문만 듣고 제가 시크릿으로 바꾸긴 했는데 올특 뉴빈이 한번 넣어볼게요. 자, 진투판 넣고 캐투판 넣고 세미가 막아놓은 것 같다고 한번 해볼게요. 슛, 슛, 슛. 이따가 올특 뉴빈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안 되네. 막아놨네. <laughs> 막아놨네요. 원래 백 퍼센트인데 이거 빼면은 봐봐요, 백 퍼센트죠? 막아놨네 올특 뉴빈이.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지금 이렇게 만들어놨죠. 자, 아무튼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오늘 역대급 한번 뽑아봅시다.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어, 뭐야, 왜 시작 안 해? 자, 이벤트 시작, 이벤트 시작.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 여덟 시인데 지금 뭐 안 켜주네요. 뭐지? 어? 뭐야? 에? 지금 여덟 시인데? 어? 뭐야, 이벤트 왜 안 하냐? 오늘 왜 이래? 에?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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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원래 딱 켜줘야 되는데 뭔가 이상했다. 뭐 켜주겠지. 자, 스냅도 켜졌겠다. 바로 한번 가볼까요? 잠깐만, 그 전에 세미 베이스 한번 갔다 올게요. 세미 베이스 멈네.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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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라쿠카라차는 자주 켜주지 않아서 라쿠카라차가 아니었네. 착각했다. 자, 아무튼 빨리 하는 게 좋겠죠. 가보겠습니다. 지금 수많은 특성이 붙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가자! 슛! 뽑는다! 어딨지? 미리 말할게요. 간다! 쓰리, 아, 투, 아, 원! 슛! 진짜 캐토팟 몇 등이냐? <laughs> 일 등. <laughs> 일 등인데요? 오케이, 뭐 나쁘지 않아. 그래, 핑퐁에서 비싸게 만들면 되지. 아니, 이거 맞아? <laughs> 심지어 붙기 쉬운 레이저 하나 붙었는데?
<laughs> 자, 세미를 들고 옵시다. <clears throat> 세미 한 마리. 세미니 스파이더리니. 어, 뭐야, 이미 켰어? 리스폰. 실력이 좋구만. 어, 일단은 세미 붙었어요. 나이스. 일 점 삼 비 이특. 라쿠까라차 붙어줘야 되거든요. bom바도 붙어줘야 되고. 깬 안 붙을 거고. 자, 좋아요 좋아요. 나는 그 사이에 스핀도 한번. 시크릿? 시크릿 나왔다는데? 뭐 나왔지? 캐투파 브로스. 마테오 가자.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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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마테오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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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뭐야, 딸기 딸기 붙었어요. 딸기 언제 켜줬지? 나이스. 이 점 삼 비 레전드. 딸기 붙었네. 아니 <laughs> 징그러운데 딸기 붙으니까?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 이쪽에서 하자. 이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타고 올라. 딸코 뜨면 레전드인데 딸코는 안 주나? 아, 그래. 딸기 특성이 어디야, 그지? 딸기 특성 붙었다. 레전드. 오, 나이스. 사특성 bom바까지 붙었어요. 이 점 팔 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레전드. 얘들아 뭐하세요? <laughs> 왜 안 켜지지? 어, 됐다 됐다 됐다. 마테오 켰어요. 마테오. 자, 일단 따라다니면서 계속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아, 아, <laughs> 아파 아파 아파. 어디까지 날라가, 어디까지? <laughs> 자, 사특성 아직. 오딘 딴딴은 지금 몇 특성이죠? 오딘 딴딴 지금 무려 육 특성. 오케이, 캐투파 브로스. 오딘 딴딴도 아직 안 붙고 있고요. 나이스! 삼 점 삼 비. 너무 좋아요. 마테오 붙었고. 근데 이건 마테오 왜 안 붙지? 캐투파 브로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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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놓친 줄 알았다. 아, 이거 어차피 따라다니면서 하면 돼서. 자, 오딘 딴딴 지금이 칠 특성. Good good good. 놓칠 뻔. 캐투팟 지금 키자, 지금 키자. 오케이 오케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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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기다려 기다려. Nice nice. 스킨? 스킨 나오나? 자 자 자 자 이거 핑퐁 오르칼이 붙어줄라나요? 오늘 라쿠까라차도 안 켜주는데. 오케이 오케이. 튕길 수 있지. 그 오르칼 다시 켜야 되는데, 아, 오르칼이 붙어줘야 될 텐데. 오르칼 한 번 더 갈게요. 오르칼. 캐투파 브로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르칼 다시 켰고요. 지금 뭐 핑퐁 하냐고요? 지금 캐투파 브로스 하고 있습니다. 삼 점 삼 비. 최강 캐투파 브로스 만들어야지. 혜성 이런 것도 켜주면 좋겠다. 형, 나는 개인적으로 혜성도 좋아해. 혜성 켜줘. 세미가 원트만이 붙어줘서 다행이다. 세미가 없었는데. 캐투파 캐투파 브로스. 딸기 캐투파 브로스. 치클할까요? 노노노노노노. 어, 이거는 가능하면 대기 대기. 어? 아니야, 미안하다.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그래. 미안하다. 왔다 갔다 해서. 어, 블러드다. 블러드 켜줬는데요? 슈르르르르르르 슈르르르르르르. 여러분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자. 치클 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저절로 점프하는데? 어, 어, 왜 안 되지? 오케이, 치클 킵니다. 빨라져요. 붙어라. 짜자자자자자자자. 또 빨라졌어요. 아니, 안 붙는 거 실화냐? 안 붙는 거 실화냐? 붙어줘 붙어줘. 이 초 일 초. 아, 거참 쓰잘데기 없는 것만 켜주네. 이건 아니지. 이거 이거 끝나고 합시다. 이거 끝나고. 장애물이 많으니까 효과 끝나고 go go. 아, 효과 끝나고 하는 게 맞아 이건. 어? 잠깐만, 삼 특? 뭐 더 붙지 않을까? 꾸어럭불? 뭔가 더 붙을 것 같은데 이거. 삼. 오케이 오케이. lucky block 사라. 여기도 있다 여기. 삼 특. 아, 이거 쓰리 레일이 문제야. 여간 아직도 오십 분이나 남았다는 것 봐. 쓰리 레일 없애줘 여덟 배로? 끝난 게 아닌가? 본방까지 끝나야 돼.
Ketupat Bros.
아래 치클 켜라. 켜. Let's go let's go. 치클 let's go. 치클 키고. 어 그래 그래. 붙여줘. 아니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안 붙음? 쓰리 레일이 문제임. 어? 어 뭐야? 한 번 더? 중요한 거는 필요한 걸 켜줘야 된다는 거죠. 또 콘서트기만 해봐 브라질이나.
Ketupat Bros.
어 라쿠카라차 나이스! 라쿠카라차 붙으면 팔특 가능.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르 좋아요. 어떻게 해서 멈출 수 없거든. 선생이 날 배신했지만 별 수 없지.
Ketu
치클 다시 킵시다.
Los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지. 슈르르르르르 슈르르르르르. 지클 켜볼까요? 가자 지클. Let's go.
Ketupat
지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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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킵시다. 제발. 오 붙었다. 나이스. 지클 붙어서 사비 됐습니다.
Ketupat Bros.
사비. 사비는 뭐다? 사비 연필이다. 죄송합니다. <laughs> 좋았어 좋았어. 이제 오르칼 붙으면 되거든요. 나이스! 붙어주는 거 너무 좋고.
Los Chicleteras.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또 붙일 게 있나? 왜 안 붙어 왜 안 붙어. 오르카 오르칼레리토스 붙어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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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다우.
Ketu
오르칼만 붙으면 끝. 이놈의 쓰리 레일이 문제야. 하여간 핑퐁 재료 엄청 들어가네. 가자! 마지막 try.
Ketupat Bros.
붙을까요? 붙어줘. 마지막이야. 지켜보자. 믿고 기다리는 거야. 가라. 붙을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보여줄 수 있잖아. 붙어라. 그렇게 삼천 년이 흘렀다고 한다. 고래들아 일 좀 해. 오오오 워터 켜졌다. 와우 나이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근데 빗물 붙나?
Ketupat Bros.
특성. 아니 고래들이 안 붙는데. 근데 중요한 건 아 이거 심각하구만. 고래 더 구해야겠는데? 일 분! 일 분의 기적. 어? 어? 붙었나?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나이스! 퇴근! 근데 <laughs> 와 사자마자 붙는 거 실화냐? 으아! 퇴근! 그는 좀 럭키 가이. 이거 럭키 맞아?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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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도감작해 도감작. 와 만들었습니다. 아 근데 좀 징그러운 것 같기도 하고. 어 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역대급 그 케토팟 브로스를 만들어봤는데요. 히든 합성이죠 히든 합성. <laughs> 와 진짜 마지막 오르칼이 너무 빡셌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역대급 핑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야 <laughs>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바.